자, 오늘은 천자암입니다. 그죠? 나레이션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자꾸 나레이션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참 경상도 사투리에 투박한 목소리에 시험 삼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천자암의 역사는 밑에 자막으로 나가니까 그걸 참조하면 좋겠습니다. 그죠? 내가 이 천자암을 이번까지 세 번째 가는데 지금은 공사를 한다고 조금 어수선한데 참 좋더라고요. 전에는 이 밑에서 그 가파른 길을 30분 내지 40분을 걸어 올라갔었는데 참 힘들었어요. 여름에는 특히. 그리고 두 번째 갈 때는 우리가 못 걸어 가지고, 아니 두 번째 아니 첫 번째 많이 걸어 올라간다 그래가 택시를 불렀는데 택시비를 편도에 그 당시에 10년이 넘었으니까 한 3만원 이상 줬는 것 같아요. 참 여기 목구멍까지 올라오다가 참더라고요. 참아야지 왜 합니까? 놀러 왔는데 그죠? 기도하는 마음으로 올라가는데 그 당시에 좀 많이 섭섭했어요. 그게. 천자암은 쌍향수를 많이 보러 오는데 그 나무가 옆에서 보면 참 보기가 좋습니다. 그죠? 지금은 차가 바로 천자암까지 올라갑니다. 지금 가면서도 이래 보니까 공사를 계속 하더라고요. 내가 처음 갈 때는 보살님 한 분하고 아주 노스님 한 분만 계셨는데 지금 스님이 상당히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역시 돈의 힘이 대단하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한 번씩 경상도 사투리 나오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도착했네요, 천자암. 때도 무척 더웠는데 땀을 좀 많이 흘렸어요. 그리고 좀 일찍 갔는데도 사람이 없어서 더 좋아하는 것 같고, 낮에 가면 여기는 쌍향수가 유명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 사찰입니다.
산 좋고 물 좋고 경치 좋고 다 좋은 곳이죠. 법왕루. 보통 저는 이제 사천왕문을 많이 설치하죠. 예전하고는 많이 틀려진 모습입니다. 조금은 섭섭하더라고요. 물론 편리한 점이 많으니까 하지 않았나 싶은데, 그래도 옛 모습이 훨씬 더 보기는 좋고 느낌도 좋고, 솔직히 내 자신도 옛 모습을 간직한 사찰에 가면은 시주를 더 하게 됩니다. 어쩔 수 없는 현상이더라고요. 여기는 대웅전이나 이렇게 써져 있는 게 아니고 주법당이 천자암이라는 현판을 달고 있더라고요. 주불은 석가모니 부처님이고 지장보살과 관세음보살을 보초로 삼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저 인왕보살이죠. 요사체 스님들의 공간, 업무 공간, 생활 공간이죠. 사찰에 가면은 저게 바로 저 나무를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옵니다. 쌍향수, 곱향나무라 그러죠. 예, 저 모습이 참 좀 특이해가, 여긴 나한전이고 부처님 제자를 모신 곳입니다. 여기는 석가모니불과 문수보현이 보초로 있고, 문 들어가는 좌우에는 산신과 독승이 있더라고요. 독승이 나반존자입니다. 그죠? 그리고 이 나반존자하고 부처님 사이에 8분, 산신과 부처님 사이에 8분, 이래 16난이 모셔져 있습니다. 문수보현이 있는 뜻은 다른 게 아니고 지혜와 행동을 올바르게 하라는 뜻입니다. 지혜를 닦고 행동을 바르게 하면 바로 부처가 될 수 있다, 이 뜻입니다.
산신각. 산신의 위엄은 호랑이로 표출이 됩니다. 그죠? 호랑이. 호랑이야 무서운가? 위험이 있는가? 인자하게 보는가? 뭐 산신 할아버지는 항상 뭐 인자한 모습이니까 산신의 위신력은 호랑이로 대표가 됩니다. 참, 저기 내가 한참 앉아가 봤는데 참 세월이 많이 변했구나. 그런데 조망은 참 좋아요. 한 번쯤 가보는 것도 좋은 게 아닌가 싶으네요. 사람이 자기 건강을 생각하면은 몸의 건강만 생각합니다. 운동, 그죠? 마음이 또 건강해야 같이 더불어 건강해지는 겁니다. 내 마음을 정리할 수 있는 곳, 사찰이라는 건 괜찮죠. 한 번쯤 가면 좋은 곳입니다. 불자든 불자가 아니든. 처음부터 불자가 돼 있나요? 살아가면서 종교도 바뀌는데.